고도비만 백 킬로그램의 한 달 운동 기록입니다. 어, 우선 오월 이십이일 날 백 점 일 킬로그램를 기록을 했어요. 우선 오월 이십이일이 어, 제 헬스장 등록과 운동을 한 날이에요. 그리고 오월 이십이일에 체중이 백 점 일 킬로그램인 거고요. 저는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이일이 될 때까지 오월 이십구일 하루 제외하고는 전부 다 무조건 헬스장에 갔어요. 이거는 헬스장 출석 어플인데 그걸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시간도 적혀 있죠. 근데 시간만 봐도 좀 랜덤 랜덤하죠. 좀 늦게 일어나고 뭐 이런 날은 늦게 가기도 하고 이랬고요. 어, 물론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실업급여 때문이고요. 실업급여는 이제 끝나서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단기 알바도 하고 취업을 완전히 하게 되면 이렇게까지 매일 운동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래서 오늘 몇 킬로냐? 구십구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영 점 구 킬로그램를 뺐어요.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빼고 운동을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일 킬로그램도 못 빼는 게 말이 되냐? 거짓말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뭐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저는 현재 일을 하고 있지 않고요. 제가 이걸 간과했어요. 사실 이, 삼 킬로그램는 빠질 줄 알았거든요. 저도 일하고 헬스까지 했다면 아마 충분히 빠졌을 텐데 현재 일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천천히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식단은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식단은 안 하고 있고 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어, 평생을 운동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제가, 어, 간헐적 단식을 해요. 그러면 저는 간헐적 단식을 평생 하고 싶지 않아요. 평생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걸로 살을 빼봤자 어차피 원래 식습관으로 돌아가면 다시 쪄요. 왜냐면 제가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싶어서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대학생 때 좀 너무 바빠가지고 알게 모르게 그냥 두 끼씩 먹었는데 그 두 끼씩 먹는 그 시간이 엄청 벌어졌었어요. 아침을 안 먹기도 했고. 그때는 이제 살이 많이 빠졌었죠. 근데 결국에 다시 찌더라고요. 운동을 안 하면 의미가 없어요. 아침은 요거트에 그래놀라 또는 과일을 먹었고 점심 저녁은 먹고 싶은 걸 먹었습니다. 뭐 아, 아침이 그게 식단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냥 맛있어서 먹은 거고요. 아침을 잘 안 먹고 점심을 먹고 간식을 먹고 저녁을 이렇게 먹어요. 그리고 뭐 점심이 아닌 간식을, 간식을 약간 밥처럼 먹기도 해요. 뭐 일할 때야 아침, 점심, 저녁 먹었겠지만 어, 원래 아침을 잘 안 먹기도 하고 아침이 또 맛있으면 그냥 아침밥을 먹기도 해요. 뭐 요거트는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되니까요. 그리고 체중이 항상 똑같은 시간에 재야 정확한데 어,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늦게 헬스장을 가기도 하고 일찍도 가고 그냥 몸이 흘러간 대로 좀 움직인 게 있고요.
밥을 먹고 헬스장을 가고 뭐 물을 마시고 가고 뭐 이러니까 인바디가 항상 똑같은 시간에 공복에 재는데도 이제 어 공복에 재는 게 좋은데 공복으로 이게 운동을 하는 게 힘드니까 그렇게 못했고, 그래서 인바디도 약간 측정이 이상하더라고요. 체지방률이랑 골극경, 아, 골, 그, 골격 근량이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너무 그 편차가 좀 이상해가지고 어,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측정을 좀 이상하게 했나 봐요. 우선 다행히 체중은 안정적으로 천천히 어, 잘 빠지고 있어요. 일 킬로그램도 못 뺐는데 무슨 헛소리냐고요? 일단 사진 좀 봐주셔야 되는데 왼쪽 위에 보시면 빨간색 선 하나가 아래로 그어져 있죠. 보통 사람들이 살이 빠지면 저렇게 빠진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어, 물론 식단을 하시면 저렇게 빠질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식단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빠지지 않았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계단식 빠짐이에요. 한 몸무게로 오래 유지가 되다가 확 빠지고 뭐 유지가 되고 이런 식인데 저도 여기에 해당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마 정상 체중인 분들이 운동하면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중앙을 보시면 빨간색 두 줄이 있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하죠. 이게 그 작은 빨간색 점들이 어, 제 체중 몸무게를 표시를 하는 건데요. 어, 그 이유는 전날 많이 먹어서일 수도 있고, 뭐 제가 뭐 음식을 많이 먹고 아침을 많이 먹고 운동을 갔을 수도 있고요. 뭐 물을 많이 먹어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살이 빠질 땐 주식창처럼 살이 빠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빨간색 두 줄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약간 어, 장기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죠. 그래서 헛된 것 같아도 헛되지 않게 운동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려가고 있잖아요. 살이 결국에는 빠지고 있다는 거고요. 어, 초록색 동그라미를 제가 일부러 쳤어요. 그 동그라미를 보시면 체중이 그 머무르는 그게 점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 조금 더 낮은 체중에서 머무르고 조금 더 낮은 체중에서 머무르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전체적인 체중의 머무름의 높이는 낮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보면 계단 같기도 하죠. 아, 막상 또 초록색만 보면은 계단스럽기도 하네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흔히 여러분들이 체중에만 집착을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 제가 살이 금방 빠질 줄 알고 있다가 혹시나 안 빠지면 이걸 증거로 써야겠다 싶어서 몸을 줄자로 쟀어요. 그래서 오월 이십이일에 잰 게 아니라 유월 팔일 날 쟀어요. 눈바디라고 하죠. 그런데 눈바디라는 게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진으로 남기는 게 좋은데, 사실 사진으로 앞, 뒤, 옆 이걸 정확하게 찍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것도 혼자서 저는 줄자로 쟀고요. 이렇게 꽉 조이게 측정을 했어요. 물론 이제 조금의 오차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같은 몸무게의 근육량을 검색을 해보시면 똑같은 몸무게여도 체형이 달라요. 체형이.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고 그냥 누워만 있는 구십 킬로그램랑 운동하면서 이제 지내고 있는 구십 킬로그램랑은 무조건 달라요. 이건 확실해요. 구십 킬로그램에는 같은 몸무게여도 체형이 다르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뚱뚱했을 때도 말랐을 때도 어딜 가도 항상 운동하냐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 어, 실제로 운동을 많이 하기도 했었어요. 운동을 정말 아예 길게 쉬어본 적은 어, 실업급여랑 이제 코로나 뭐 이것 때문에 그랬고요. 어, 이제 제가 신체 기록이 나왔는데, 어, 목은 제가 이십이일 날 오늘 쟀어요. 목은 사실 제가 까먹고 있다가 이십이일 날 쟀고, 왼쪽에 있는 거는 모두 유월 팔일 날 잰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이십이일 날 잰 거예요. 음, 그래서 가슴 둘레는 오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그러니까 몸무게로 보면 영 점 구 킬로그램밖에 안 줄었는데 가슴 둘레는 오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아무리 뭐 제가 오차가 있다고 해도 오 센티미터가 오차가 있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뭐 줄자가 갑자기 고장이 난 게 아닌 이상. 그리고 배 둘레는 삼 점 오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그리고 팔뚝 전완근 쪽은 팔뚝은 일 센티미터가 늘었고요. 전완근은 영 점 삼 센티미터가 늘었어요. 아마 이게 쥐고 당기고 밀고 막 팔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모든 막 힘을 주면서 하니까. 그래서 아마 근육이 이제 조금 더 두꺼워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엉덩이는 일 센티미터가 늘었는데 저는 이거는 절대 살이 쪄서가 아니고요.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체에 관련된 운동도, 어, 기구를 여러 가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아마 일 센티미터가 늘었지 않나 싶습니다. 허벅지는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지만 제가 허벅지가 좀 두꺼운 편이에요. 근데 근육도 있지만 아무래도 살도 많아서 좀 깎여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고요. 종아리는 일 센티미터가 굵어졌어요. 하체를 많이 쓰니까 아마 그 팔뚝처럼 좀 두꺼워진 게 아닐까 싶어요. 어, 운동을 어떻게 했냐 혹시라도 궁금해 하실 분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아, 우선 저는 뭐 정해진 방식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로이더들 정말 안 좋아하고 혐오하기 때문에 로이더들이 하는 운동을 해봤자 어차피 여러분들도 그런 몸이 되지도 못하고요. 저도 못 돼요. 그냥 로이더는 약물 맞아서 되는 거니까 로이더의 운동은 참고할 필요도 없고요. 일단 저는 스쿼트, 데드, 벤치 뭐 이렇게 세 개가 있죠. 근데 어, 삼 대 운동을 바벨, 운- 바벨, 아, 바벨 운동이라고 하죠. 그 삼 대 운동을 안 했어요. 물론 과거에는 저도 했었는데 사실 삼 대 오백이 제 목표도 아니고 제 목표는 그냥 건강하게 사는 것이고 그 건강하게 사는데 보조 지표가 될 수 있고 보조를 해주는 게 운동이기 때문에 이게 다지. 사실 운동을 안 해도 만약에 건강과 아무 상관이 없고 운동을 안 하는 게 건강에 좋다 그러면 저는 내일이라도 운동 때려칠 거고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되는 거고, 어, 과거에 이제 운동을 할 때 일 년 전쯤에 제 삼 대 기록은 어, 마지막 기록인데 스쿼트가 구십 킬로그램고 데드가 백삼십, 벤치가 육십 킬로그램인데 어, 삼 대 이백팔십에서 끝났어요. 근데 스쿼트라는 운동이 무게가 무거워지면 허리에 무조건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자세가 좋으면 괜찮다, 뭐 다 거짓말이에요. 아닌데 뭐 허리 근육이 발달하고 튼튼해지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 우기지 마세요. 논문이랑 자료를 가져오면 믿겠습니다. 여자 역도 선수조차도 디스크가 커져서 터져가지고 은퇴를 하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역도 선수보다 삼 대 운동을 잘할 자신이 있어요? 그게 아닌 이상은 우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어, 그 정도의 무게가 계속 허리에 무리를 주는데 사실 안 다치고 건강한 게 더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도 운동을 할 땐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저도 이제 일이나 뭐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자주 아프다, 아프다 보니까 최대한 허리에 모든 자극이나 이제 부담이 되는 모든 운동은 하지 말아야겠다 싶어갖고 알아봤는데 어, 무리를 안 줄 수가 없는 운동이라서 그냥 안 하게 됐어요. 그리고 뭐 사실 삼 대 운동이 좋다고는 해도 안, 하- 안 해도 뭐 크게 그렇게까지 망가지는 것도 없고요. 제가 어차피 운동선수도 아니고 뭐 그쪽으로 갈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사실 의미가 없고 거기서 주는 근육이나 건강보다도 어, 득보다 실이 더 많아요, 사실. 아무리 삼 대 운동이라고 해도. 벤치는 왜 하냐, 왜 안 하냐, 이건 좀 불안정한 느낌이 들고, 어, 제가 자세를 잘 못 잡나 봐요. 그래서 이거는 좀 어깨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하고 있어요. 원래 제가 어깨가 예전에 한번 그 시장에서 일을 하다가 다친 적이 있는데 그 뒤로 그냥 조심하고 있어요. 왜냐면 좀 예민하니까 아무래도 한번 다치고 나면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안 하고 있고, 데드리프트도 앉았다 일어설 때 부담이 이제 느껴져서 안 하게 됐고요. 어, 사실 백삼십 킬로그램을 들어봤자 의미가 없어요. 뭐 누군가는 뭐 대단하다고 할 수도 있고 누구는 뭐 별거 아닌 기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사실 뭐 대단하다 이게 끝이에요. 뭐 백삼십 킬로그램을 제가 한 번 들었다고 뭐 십삼만 원씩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돈을 받을 정도의 레벨까지는 어차피 오래 걸려요. 뭐 이백삼십 킬로그램 정도는 들어야 뭐 그걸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리 좋은 자세, 완벽한 자세라고 한들 사실 그날 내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뭐 손이 미끄러지거나 무게를 올리려고 시도를 하다가, 정말 운동 유튜버들 보시면 바벨에 안 걸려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드물고 부상 한 번 없는 사람이 없어요. 뭐 자기는 한 번도 안 다치면서 운동을 하고 뭐 자기는 안 다치는 법을 안다. 그건 그냥 아직까지 안 다친 거고요. 어, 사람인 이상 무조건 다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덜 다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전문 선수들은 항상 보조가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을 저희가 그냥 살면서 들 일이 얼마나 될까요? 해요. 고대 시대는 물론이고 현재 뭐 어떤 시대를 가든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을 들 일이 있을까요? 뭐 있을 수도 있겠죠. 뭐 포병이라든가 뭐 보병. 근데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을 혼자 들 일이 살면서 얼마나 되냐는 거예요. 뭐 여럿, 여럿이서 드는 거랑은 좀 다르죠. 그러니까 만약에 백 킬로그램짜리를 네 명, 뭐 열 명이서 들면은 사실 그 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아닌 거잖아요. 이삿짐 센터 정도가 있으려나 싶은데 그분들도 근데 이제 나눠서 또는 여러 명이서 들잖아요. 뭐 도구를 이용하거나 해서. 그리고 사다리차에 싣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사실상 그 무게를 계속 들면 관절 뼈가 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상하는 게 정상이에요. 또는 아무리 이백 킬로그램 드는 사람도 앉았다 일어났다가 사실 전부지, 뭐 이백 킬로그램짜리 그 스쿼트 등에 업고 걸어 다니는 사람 봤어요? 또는 뭐 뛰어다니는 사람 봤어요? 그냥 앉았다 일어나는 게 다예요, 사실상. 그래서 어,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결론은. 뭐 대단하긴 한데 뭐 근육이 길러지고 근육이 커지는 것도 맞는데 사실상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쓸 이유도 없고.
그래서 저는 기구 운동만 하고 있고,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어, 헬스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는데 너무 싸서 그냥 배우는 거예요. 만약에 저는 원래 주짓수를 육 개월 정도를 배웠었는데 주짓수가 삼만 원이다 한 달에. 그럼 저는 <laughs> 무조건 주짓수 배워요. 사실 헬스장 배우고 싶어서 배우는 것도 아니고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싸니까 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너무 비싸요. 주짓수가 한 달에 십오만 원이거든요. 뭐 더 올랐을 수도 있는데 한 달에 십오만 원이면 헬스장이 삼, 오, 십오, 헬스장이 다섯 달이에요. 헬스장이 다섯 달. 다섯 달 다닐 수 있는 헬스장을 주짓수 한 달에 소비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저는 그런 운동이 더 좋고, 뭐 그런 게 그래요. 야구도 만약에 배트를 휘두른다고 했을 때 배트를 휘두르면서 허리, 다리, 뭐 허벅지, 골반, 손, 팔 다 이렇게 그 치는 각도로 계속 근육이 발달하고 근육이 성장을 하잖아요. 근데 헬스는 그 근육이 운동이 고정이 돼서 한단 말이에요. 기구나 뭐 바벨이나 어떤 거를 해도 이게 대부분 고정이 돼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음, 특정 부위는 발달을 많이 시킬 수 있지만 사실상 이제 일상에서 조금 더 활용하거나 쓰는 데 있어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이거는 많은 다른 이제 헬스 관련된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봤는데 어, 사실상 고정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랑 이제 직접 운동을 하는 거랑 틀리거든요. 뭐 드는 거를 아무리 이렇게 많이 여러 번 들어본다고 해도 레슬링으로서 실제로 사람을 들어보는 거랑 그 버티는 사람을 이제 여러 각도로 이렇게 들어보는 거랑 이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니까요. 어, 저는 그래서 삼 대 운동은 안 하고 있고요. 기구 운동만 하고 있어요. 모든 운동 기구를 이십 회씩 했어요. 이 모든이라는 말이 약간 좀 어폐가 있을 수도 있는데 운동기구 보시면 당기는 기구가 뭐 이렇게 당기고 저렇게 당기고 근데 결국에는 이제 당기는 건데 각도만 약간씩 다른 막 그런 기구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그냥 하나만 했고요. 이제 미는 것도 위로 미는 거, 이제 앞으로 미는 거, 밑으로 미는 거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당연히 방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 다 하나씩 했고요. 똑같은 기구가 몇 개가 더 있- 있는 거 이런 건 당연히 안 했어요. 똑같은 기구도 이제 인기 많은 거는 두 개, 세 개씩 있거든요. 그런 건 안 했고요.
음, 기구를 쓰다 보면 똑같이 당기는 기구인데도 이제 본인한테 조금 더, 어, 잘 맞는 느낌이 드는 기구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 하나만 사실 이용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뭐 당기는 기구가 여러 개라고 모든 당기는 기구 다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시서, 아, 어시스트 풀업이라는 턱걸이 보조 기구가 있는데 그것도 이십 번을 했고요. 하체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종아리를 이제 들었다 내렸다 하는 운동 기구가 있어요. 고정을 해서. 근데 관절에 무리가 간다는 영상을 봤어요. 근데 저도 사실 하면서 약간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음, 좀 고정이 된 게 좀 기형적으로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이제 관절에 많이 무리가 간다는 영상을 봤는데 충분히 납득이 가능, 대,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약간 불편한 느낌이랑 그 영상에서 얘기해주는 게 똑같아가지고 아, 저는 저에게 조금이라도 무리가 되는 운동이라면 아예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운동선수가 아니고 뭐 저는 인대 관절을 갉아먹으면서 운동을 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운동선수고 금메달리스트면 뭐 관절이 갈리든 없어지든 어떻게든 해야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하체는 허벅지를 조이는 운동이 있고 벌리는 운동 기구가 있는데 그거 둘 다 했고, standing out high라고 일어서서 이제 다리를 벌리는 뭐 그런 기구가 있는데 그것도 해줬고요. 십 회를 안 쉬고 가능한 무게로 했고요. 그리고 십 회가 이제 이십 회까지 안 쉬고 가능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그 십 회밖에 못했던 그 무게가 이십 회까지 가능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십 회를 하고 한 칸을 올리고 십 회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 어, 나중에는 이제 십 회만 할 수 있게 다시 또 무게를 올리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무게를 올렸고요. 뭐 일주일에 한 칸? 뭐 이런 식으로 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무겁다 싶으면 그냥 그 무게로 계속 하는 거죠. 뭐 저는 무리할 필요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고, 보통 무산소 운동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가 걸렸고요. 무산소 운동이 끝나면 천국의 계단 스텝밀이라고 해서 그 기구를 십 분 그 정도 했고, 런닝머신은 각도 육으로 해서 속도 삼, 이십 분 했고요. 천국의 계단은 힘들면 오 분만 한 적도 있고, 뭐 자리가 없어요. 이제 너무 자리가 없거나 인기가 많거나 이러면 그냥 안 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매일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요. 주 이 회 또는 주 삼 회는 유산소 운동만 했어요. 계단 십 분, 러닝머신 이십 분, 아니면 또 그냥 러닝머신 삼십 분만 이렇게 한 적도 있고, 뭐 그냥 섞어 섞어서 그날에 따라서 다르게 했고요. 그리고 그냥 하기 싫은 날에도 이렇게 했어요. 뭐 지금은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루틴은 월요일, 화요일 근력, 수요일 유산소, 목요일, 금요일 근력, 토요일 유산소, 일요일 유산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일을 하게 되면, 어, 토일은 그냥 쉴 것 같아요. 그리고 월화 근력, 수 유산소, 목금 근력 이렇게만 해도 사실 충분할 것 같아서, 어, 일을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고, 저는 이렇게 한 달을 채웠고요. 누군가는 한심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여러분이 운동을 하시게 됐을 때 남이 하는 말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어차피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운동을 하는 사람이면 절대 다른 사람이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유산소를 길게 하면 유산소가 무산소 운동이 되고 무산소 운동을 하다 보면 결국에 숨이 차서 유산소 운동이 돼요. 그래서 유산소, 무산소 뭐 딱히 구별할 필요 없고 그냥 꾸준히 지속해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 년 헬스장을 등록했고요. 다음 달에도 인증을 계속 달마다 할 예정입니다. 정확히 한 달, 뭐, 정확히 한 달은 아니죠. 뭐, 어쨌든 칠월 이십이일, 팔월 이십이일 이런 식으로 이제 이십이일마다 인증을 할 거고요. 이제 한 달 됐고 열한 달이나 남았기 때문에 한 달에 영 점 구 킬로그램씩 빼도 하-, 사실 열두 달을 빼면 십 점 팔 킬로그램 감량이거든요. 뭐 하도 티비에서 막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막 뭐 오십 킬로그램 이런 것만 봐서 그렇지 일 년에 십 킬로그램 빼는 것도 저는 충분히 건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할 때, 오, 일할 때는 제가 오 개월 운동해서 십 킬로그램를 뺐었거든요. 그때는 아무래도 이제 일하면서 운동해서 그런지 좀 잘 빠지더라고요. 그때도 정말 먹을 거 다 먹고 잘 먹었어요. 제가 지금 서른 살인데, 어, 구십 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백 세 시대라고는 하지만 저는 백 세는 아직까지 좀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구십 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육십 년 동안 제가 운동을 하게 되는데 하루 운동 안 했다고 사실 어떻게 되는 거 아니에요. 평생 동안 해야 될 운동이고 쉬고 싶으면 쉬고 저처럼 백수인 사람은 운동하기 싫으면 그냥 핸드폰 하면서 러닝머신에서 좀 걸으세요. 이십 분, 삼십 분만 걸어도 무조건 안 한 것보다 낫습니다. 뭐 가끔, 가끔 이런 인간들이 있어요. 아, 뭐 그렇게 대충 할 거면 운동 안 하는 게 낫다. 아니요, 하세요. 하는 게 무조건 낫습니다. 하루에 이십 분씩 매일 하면 무조건 좋아져요. 정말 강한 건 단기 다이어트 깔짝해서 다시 살쪄서 또 빼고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한 사람이 강한 거예요.
그 제 친구도 헬스를 정말 오래 한 애가 있었어요. 이제 삼 년 정도를 했는데, 아, 뭐 삼 년이 오래 한 거 아니라면 아니죠. 근데 운동을 정말 일 끝나면서 무조건 가고, 뭐 단백질도 다 챙겨 먹고, 그래서 막 팔뚝도 그냥 누가 봐도 이제 그 볼록볼록한 팔뚝이었어요. 누가 봐도. 그리고 복근도 있었고. 근데 걔가 자기 누나를 되게 무시를 했어요. 하루에 이제 삼십 분, 뭐 이십 분, 뭐 자전거 타고, 뭐 걷는 거 산책을 이십 분 정도 했대요. 근데 그렇게 운동해봤자 뭐하냐. 운동해봤자 아무 소용없다. 그런 건 운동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 그 누나 살 뺐어요. 살 빼고 이제 정상 체중으로 돌아갔어요. 약간 통통한 편으로 알고 있었는데 정상 체중 됐고, 어, 제가 보기엔 말라 보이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구를 보든 누가 어떻게 운동을 하든 절대 그게 실패한 게 아니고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애초에 완벽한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뭐 요가가 완벽해요? 아니면 뭐 축구가 완벽해요? 그러니까 모든 운동 중에서 완벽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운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게 제일 중요해요. 산책 이십 분, 삼십 분? 퇴근하고 매일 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무조건 살 빠지고 건강해져요. 정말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안 움직이던 그 움직임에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무조건 몸은 좋아지고요. 그 추울 때 더울 때 뭐 어떤 날씨든 간에 매일 삼십 분 뭐 이십 분 산책을 다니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날씨가 항상 똑같지가 않잖아요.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 빼기 이딴 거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시도도 하지 마세요. 저도 오 킬로그램 일주일 안에 빼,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빼봤어요. 근데 안 해요. 저도 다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차피 다시 찔 거 알아요. 뭐 디톡스니 뭐니 다 해봤는데 안 해요. 그러니까 어릴 때 했었어요. 어릴 때. 근데 굶어서 뺄 거 아니니까 잠깐 빼고 다시 찌는 체중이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뚱뚱한 사람이 잘 먹고 운동하면 건강한 돼지밖에 더 되냐고. 저는 건강한 돼지가 왜 나쁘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잘 먹고 운동하고 건강한 돼지라면 저는 돼지하고 싶어요. 물론 지금은 안 건강한 돼지입니다. 지금은 건강하지 않은 돼지라서 안 되는 건데, 어, 건강한 돼지라고 하면 저는 건강한 돼지가 되고 싶고요. 유도 명언 중에 그런 말이 있어요. 호랑이로 태어나서 고양이처럼 살지 말라고. 저는 저에게 맞게 운동하고 저는 호랑이로 살아가고 싶어요. 고양이가 아닌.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모든 영상 끝마다 이제 이 말을 할 텐데, 유튜브 영상 설명창에 네이버 폼으로 만든 링, 링크에 들어오시면 고민 상담 또는 이야기 해줬으면 좋겠는 주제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고 글을 쓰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